오늘 그 이 영상 주작이란 얘기가 너무 많아서 같이 보면서 해명 방송 겸 그 비하인드 썰을 좀 풀어볼게요.
진짜 주작 아닌데 근데.
그러니까 내 말이 억울해 죽겠다. 시작할게.
아, 일단 시켜봐. 이것도 그냥 진짜 갑자기 어떤 사람이 우리한테 말해줬잖아.
음,
방송하고 있었는데.
그지.
그거 내 집 가. 씨발 뭐야?
아이고, 아, <laughs> 아, 이거 하이라이트 영상?
아 씨발 뭐야? 아 씨발 뭐야?
올리긴 했어.
저 뭔데?
시작합니다.
이거 뭐야?
어?
오색줄인가
아, 시작, 아까 시작하자마자 오색줄이 있어버리니까.
오색줄인데?
아, 근데 우리가 일 층을 유튜브에 안 썼네?
어.
일 층 안 보여줬구나.
올라가죠 일단.
일 층 뭐 별거 없었으니까.
아, 근데 일 층, 아, 되게 막 난잡하고
거울 봐도 돼?
거울 보면 안 되지.
냄새도 많이 나는.
안녕하세요 리자드님. 화장실?
여기 여자 칸.
아, 여자 화장실은 보면 안 돼.
아, 남자 화장실 개더러. 누가 똥 싸고 물 안
여기 진짜 무서워.
아, 보면 안 돼, 보면 안 돼.
똥 싸고 물 안 내린 것 같아.
아, 그런 거 보면 안 되지.
아, 근데 진짜 저기 똥 있었어.
내 귀신 똥 봐버렸다.
아, 진짜 똥 있었어. 난 봤잖아.
나 부정 타는데?
근데 이따 안 추웠냐, 너 복장이?
왼쪽에 방이 있네.
어. 그거 저 기모니까, 그지.
왼쪽이잖아.
어.
십이월 삼십일일이라서.
어, 생각해보니까 이게, 어, 어, 딱, 딱 일 년 전이야.
딱 일 년 전이네?
가보자.
설레.
어, 야, 여기 있다.
어?
아,
여기 들어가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?
근데 오색줄이 너무 많았어, 여기.
어, 들어가시네. 저 일단 멀리서 좀 찍을게요.
아, 여기, 여기 촛불 있던 방이잖아.
어. 내가 여기서 무슨 의식을 치렀?
그러니까,
밑에, 밑에 촛불이 있는데?
어, 리얼 용감해, 내가.
응? 아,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하면 네가 자꾸 날 말려.
뭔데? 이거 뭔데?
위험하니까. <laughs> 뭐가 있을 줄 알고.
나가야 될 것 같은데요?
안 들어도 되는 거임?
아니요?
왜?
나가야 될 것 같은데.
여기
어, 촛불에 오색줄에.
화장실.
어, 화장실. 나가, 나가, 나가.
그러니까 난 쫄아가지고 안 들어가는 거 봐.
뭐가 없어. So easy한데?
<laughs> 너만 앞에서.
여기는 뭐지?
아, 못 들어가, 못 들어가.
야, 너 만지지 또 좀.
막아놨잖아, 새끼야.
그러니까 나갈 수 있는지 저를 문으로 확인을 해봐야지.
아, 거미줄.
와, 이게 별풍선 세 개밖에 안 걸려.
여기 일단 오색줄방 확인.
어.
말 안 되긴 한다.
아니, 이때 시청자는 백 명 넘었는데, 근데.
그러니까.
그 생방송이었잖아.
이게 가운데?
사.
아, 여기다. 사무실.
죽을 싸.
너랑 나랑 둘이 이때 깜짝 놀랐.
아, 그러니까 말이 안 됐어.
어?
뭐야 이거? 오색줄인데 또?
근데 오색줄이 뭘 뜻하는 건데?
여기도 오색줄이 있네.
귀신 공격이?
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귀신들 봉인하는 그런 걸로 알고 있긴 한데.
나와봐. 너가 지금 카메라 다 인 걸.
근데 정확하게 모르지.
어? 이것도 벌레인데?
다음에 봉인하려 했는데.
벌이네, 벌.
벌 맞아?
응.
벌이란 게 너무 이상한데. 아, 저기 벌이 뭐야 이거?
벌이죠. 어.
아이씨. 괜히 찜찜하게.
장롱이 처음부터 쎄했어 그냥.
얘는 왜 여기 하늘, 어? 좆됐다, 이거.
아니, 근데
이건 진짜 개집 좆됐다.
어?
누가 어- 아,
아니
열어봐.
이게
장롱이 벽을 보고 있잖아.
열라고?
열어봐.
그거부터가 쎄했어 그냥.
아, 지랄, 지랄. 진짜 여기?
저 안에 귀신을 봉인해놓은 오색줄 있네.
지랄하지 마.
근데 너가 연락을 했잖아.
아, 아, 열어봐.
어.
연다?
아, 열지 마.
미친놈인 줄 알았지 난.
아, 열면 안 되지.
근데 열어야 레전드니까.
어? 분신사바 여기서 할래?
뭐가 나올 줄 알고.
어, 사람이야 나오겠지.
여기서 하자고?
여기, 여기, 여기서 하자. 딱 오색줄 있는 방에서. 딱 장롱 앞에서.
여기서 분신사바 하려 그래.
어때? 여기서, 여기서 분신사바 하는 거 어때? 지금 채팅 좀 쳐, 이 씨발, 무서우니까.
밑에 시청자도 많았는데 채팅을 안 쳤어 사람들이.
몰입하는 거지. 그러니까 다 몰입했지 지금.
아, 분신사바 할게. 여기서 할게, 여기서. 존나 오색줄 있는 장롱 앞에서 내가 분신사발 좀 할게.
와,
이 주작일 수가 없어.
진, 아, 진,
아니 근데 이게 아니 그러니까 일단 여기가 아 뭐 누가 안에 막 들어가 있었다 막 이런 소리를 할 수 있는데 우리는 생방송으로 집에서부터
아, <laughs> 진짜 막. 근데 우리 리액션 봐도 이게 주작 리액션이 절대 아닌 게
장롱 앞에서 내가 분신사발 좀 할게.
뭐야?
이게 주작 리액션이야? 아니 진짜.
그렇지.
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생방송을 출발 집에서 출발할 때부터 찍, 찍어서 여기까지 갔잖아. 여기가 거리가 가까운 거리도 아니고.
응, 응.
아니 근데 누가 그냥 뭐 한 한 시간 미리 와가지고 여기 숨어 있었다까지 뭐 해버리면 그건 진짜 할 말이 없긴 해. 그렇게까지 의심을 해버리면은 그거는 뭐 할 말이 없지. 근데 우리는 일단 집에서 출발할 때부터 생방송을 계속 찍고 있었고
근데 그렇게 하려면은 우리가 이 장롱도 벽 쪽 보게 돌려놨다고 이렇게 해야 되지.
그 오색줄도 우리가 걸었고.
어, 그거, 아니, 그러니까 그게 말이 안 된다니까?
근데 일단 첫 번째 기이한 영상 저, 저 툭소리. 나는 진짜 깜짝 놀랐어.
아, 나, 나, 난, 난 뭐 잘못 들은 줄 알았어. 근데, 근데 이게 내 왼쪽에서 사운드가 나서 무조건 장롱 사운드야.
아니, 아니, 나는 너무 그- 이 분위기 자체가 기절할 뻔했잖아. 야, 오색줄 걸려있는 장롱이 벽 쪽을 바라보고 있고 분신사발을 하려 그랬는데 갑자기 장롱에서 툭 소리가 나고. 아, 근데 이거는 뭐
이거 나가라는 신호 아니야?
사람?
바람이 툭 소리가 왜 나?
<laughs>
뭔 소리야?
이 새끼가 소리 냈어, 지 스스로.
근데 내가 분신사 빨리 하지.
에바 같은데?
그 주작이 아닌 게 분신사바를 컨텐츠로 하려 그랬는데 내가 그냥 나가자
나가자. 하지 말자.
아니, 이렇게
그러잖아, 무서워가지고.
하지 말자. 이거 진짜 소리 냈잖아.
하지 마.
어, 하지 말자. 진짜 개요한 것 같은데? 아니, 소리 냈잖아, 이 새끼가. 이 싸가지 없는 새끼가.
근데 뭐 이거는 약간 초자연적인 그런 현상이.
초자연적인 현상이 지금 일어나면 안 되지, 여기서. 아, 맞잖아. 여기서 초자연적인 현상이 일어나면 안 되지.
네, 너무 쫄았어, 진짜.
나가자.
아니 몇 번
아,
아, 나가,
했는데 나
저거 나 지분
그냥.
아니 왜 준비해왔냐고.
챙겨봤는데.
아, 나가, 그냥. 개 같은 거.
빨리 이거 방에서 나갔어야 돼.
나가래잖아. 나가라면 나가야지, 어떡해.
무서워가지고. 아.
죽어 우리?
어?
우리 죽어 하면?
하면 죽지. 나가라고 하면 나가야 될 거 아니야, 씨.
레전드 나온다 이제.
여기서, 여기서, 여기서 할까?
여기서 지금?
아, 이거 왜냐면 여기 사무실은 씨발 존나.
씨발, 뭐야! 아, 그러니까 이게, 이건 진짜 어떡해.
뭐 바람.
야, 바람일 수가 없는 게 한 번 더 봐. 이 닫히는 소리를 잘 들어. 도- 소리를 잘 들으세요, 님들.
씨발, 뭐야!
끌리면서 드륵 하면서 문이 닫히잖아.
근데 이거는 주작 칠 수가 없지. 이거 그러니까 이걸 주작이라고 하려면은 뭐 문 뒤에 사람이 있네 뭐 이랬잖아.
그러니까 바람,
이래야죠.
그지.
근데 없는 거 보여주죠.
근데 바람이면은, 아니 그 바람에 문 닫혀본 적이 없어, 사람들이?
쾅 다치지.
쾅 닫히거나 아니면 진짜 그냥 뭐 막힘없이 슥 이렇게 닫혀야지. 이거는 뭔가 이 문이 뻑뻑해가지고 슥 이 손으로 잡고 이렇게 끌어야지만 닫힐 수 있는 그 힘을 줘야지 닫히는 문인데.
이게 뭐지? 폴, 폴터가이스트?
폴터가이스트
그건가?
그런 것 같아. 몰라 나도 그냥. 아니
아, 진짜 지랄하지 마, 진짜로. 아니. 아, 잠깐만, 잠깐만요. 아, 잠깐만. 처음 온 곳이야, 처음 온 곳. 사무실이 존나 저기잖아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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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니, 다시 보기를 보는 건 보는 건데. 그거 내 집, 씨발, 뭐야! 야!
이때는 안 보여.
아, 씨발, 뭐야!
니만 봤어.
내 카메라에 안 찍혀가지고 어
니만 봤어. 니만. 나도 못 봤어.
아, 씨발, 뭐야! 저 뭔데?
내 눈에만 보인 줄 알았어 이게. 이때도.
저, 저 안 보이냐고, 저거 옥상에. 아, 씨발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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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봐.
너 뭐야?
근데 이거 영상으로 보니까 잘 안 담기긴 해.
초점 안 맞지, 너? 이게 안 보인다고?
그치. 우리가 눈으로 봤던 그.
하자.
저 뭐야?
나만 보인 줄 알았는데 다 보인다고 하더라고.
아, 아, 왜 사람이다.
어? 말이 안 되잖아.
영상을 확대했더니.
사람이잖아.
그게 말이 안 되잖아.
아, 근데 이때 채팅 기억나?
어.
대걸레다.
저 사,
아, 그게 사람인 게 말이 안 되잖아.
그래서 우리가 확대해주잖아.
저 사람이잖아, 저거.
아니, 대걸레 있었고, 봉투,
어?
저 사람이잖아.
검은 비닐봉투다.
여기 사람이 왜 있어, 갑자기?
근데 이렇게 보면은 그래 보이긴 해.
응.
근데 우리는 여기서 실제로 봤으니까 절대 사람 머리였거든.
저기요!
여기 사람이 왜 있는데?
저 사람이잖아.
가서 확대를 하잖아. 그러니까 이거를 누가 말을 해.
핸드폰 화면으로 봐봐. 확대했어.
영상 댓글에도 있는데 누가 사진을 보여준다 이렇게 말하는데 이거는 우리가 미리 찍어놓은 사진을 보여준 게 아니고 생방송 도중에 이렇게 카메라를 켜서 확대를 한 다음에 그걸 찍은 사진이잖아, 이게.
사람이잖아. 사람이잖아.
미리 찍어놓은 사진이 아니라.
어, 그지?
그래서 옥상 가자 이런 채팅 많이 올라와가지고 참 미쳐가지고 또
옥상을 갈 순 있어?
삼단봉 빌려, 빌려줄라.
어.
어.
아, 문 있네.
이거를 옥상에 두니까.
아니, 아니, 좀 있었잖아, 여기.
어? 어?
<laughs> 삼단봉.
삼단봉
아, 아니, 내, 내가 값어. 일손 쏠게.
아무것도 없어.
어? 아무것도 없는데?
어, 없어. 야, 어디 가는데? 미친년.
아, 지랄.
말이 안 되잖아.
아무것도 없는데?
이걸 어떻게 주작치지, 이거?
딱 이, 이 정도, 이, 여기, 여기였는데?
못 쳐, 이거는.
그 생방송이잖아, 이게.
여기서 존나 우리 이렇게 쳐다보고 있었는데? 일자로 내려봐. 쫙 비춰봐.
시청자들이랑 소통을 하면서 가고 있었는데 이걸 어떻게 주작을
우리 한 이쯤? 이쯤 있었을 때.
어.
치냐고.
그지?
여기서 쳐다보고 있었는데 진짜 아무것도 없어. 나 후레쉬 꺼져 있었네?
이거는 진짜 설명하라고 하면은, 뭐 사람, 사람이었다는 거밖에 막 설명 못해.
근데 지금 이 옥상의 그 구조를 보면 알겠지만 아까 봤던 것처럼
아니, 아무것도 없잖아. 나 왜 후레쉬 계속 꺼지냐?
몇 번 자꾸
옥상에 이렇게 걸터가지고
후레쉬 계속 꺼져.
존나 불안하게 미친.
옥상에 이렇게 걸터가지고 이러고 있었잖아.
야, 배터리 없다, 후레쉬.
응.
근데 지금 이 옥상 보면은 비탈길이란 말이야, 이렇게.
아, 좆됐다.
밑에 여기 난간이 비탈길이야. 그래서 다시 밑에 내려가가지고 확인을 해보래.
다시 밑에 내려가서 확인 가능하신가요?
또 다시 내려가서 아까 그 비쳤던 옥상을 비춰.
내려가 볼게요. 야, 이거 봐봐. 들어봐. 네가 삼단봉 들어. 내가 앞에 일단 살게, 그냥. 다시 밑에 내려가 볼게요.
아니, 이 새끼 어디 갔냐?
아니, 입구가 하나인데? 입구가 하나잖아.
아, 지금 숨바꼭질하고 있는 것 같은데, 우리.
어?
우리랑 숨바꼭질 하나 봐.
숨바꼭질 하고 있다고?
어, 이게 재밌냐?
근데 없잖아.
없는 건 어떻게 설명해? 없어진 거는.
아, 씨발! 야! 아, 씨발!
이거 못 본 건데. 없는 걸 확인한 거지, 없는 걸.
어디 갔어?
이때 왜 도망을 쳤냐면,
어디 갔어?
응.
없잖아.
근데 우리가 없는 걸 확인하고 내려왔는데 없는 걸 본.
어디 갔어?
난 진짜 있는 줄 알았어. 또 있는 줄 알았어.
아니, 그게 아니라, 없는 걸 확인했잖아.
사람이.
응.
그 위치에. 내려왔을 때,
여러분 못 봤죠?
뭔가 나는 그냥 그 내가 그 비췄던 옥상이랑 내 직접 갔던 그 옥상이랑 다른 곳이길 바랬어.
어디 갔어?
약간.
음.
근데 내려와서 똑같은 곳을 비추니까 진짜 없더라고.
어디 갔어?
그래서 나는 걔가 혹시라도 이렇게 내려와서 일 층으로 올까 봐.
아, 씨발, 어디 갔냐고.
그럼 내가 나한테 준 건데.
나는 그게 무서워가지고 도망친 거지. 없었으니까 다시 비췄을 때.
어디 갔어?
어, 똑같은 곳을 비추는데 아까 그 형태가 전혀 없잖아.
없어.
그러니까 이러고 끝나는데. 그러니까 이게 방송으로 진행되는데 어떻게 주작을 치냐고 내 말을. 그러니까 나는 그걸 물어보고 싶은 거야. 주작이라고 하는 사람들한테.
댓글 보자.
최신상.
네가 말했어, 근데 여기서. 그럼 주작을 작정하고 치지 걸리게 하냐?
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주작을 했냐 이거지 내 말은. 그러니까 주작이 될 가능성을 한번 설명해봐라 이거지.
근데 이분들도 좀 너무하셔. 부모 욕까지 하니까 이게. 네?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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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말하고 싶은 게 이거. 옥상에 사진도 잠시 보여주고 주작이 심하네 이 댓글. 그러니까 사진도 잠시 보여준 게 아니고 안 보인다고 해가지고 옆에 카메라로 확대를 시켜준 거야, 확대를.
아까 우리는 더, 더 잘 보이게 해주려고.
어, 저를 잘 보여요. 확대를 시켜준 거지. 뭐 찍어놨던 사진을 보여준 게 아니라고. 그러면 생방송인데 다 알겠지, 시청자들이. 그래, 내가 말하는 게 이거야. 마네킹이면 올라갔으면 그대로 있어야 된다고. 왜냐면 우리 둘밖에 없었으니까.
그지?
근데 올라갔을 때 없었잖아. 밑에서 확인을 했는데.
모르겠는데? 주작 백 퍼센트. 근데 이 사람은 근데 뭔 뜻인지 난 모르겠고. 크크.
그러니까 무지성으로 까는 사람들이 조금 그렇지.
근데 우리가 이렇게 해명을 해도 계속 주작이라는 사람은 있어.
그 어떤 식으로 주작을 했을까라는 게 나는 좀
밤에 흉가 오색천 걸을 때 원래 문 닫혀 있어요. 다른 분 이런. 나 이, 하, 좋은데? 이게 말 돼? 네. 그러니까 이건 바람이고 바람이 아닌가?
집, 집 문은 보통 안 뻑뻑하잖아.
응.
집 문은 슴슴하게 바람으로 당연히 열고 닫히지. 근데 우리가 갔던 그 문 닫히는 거는 하면서 닫혔으니까 그냥 뻑뻑한 문이 닫힌 거잖아. 바람으로 절대 안 닫히는 거지. 앞에다 강풍기를 써도 절대 안 닫혔을 거야. 되게 뻑, 되게 뻑뻑했어.
끝인가?
그러니까 주작, 아, 그러니까 결론은
응.
주작일 수가 없었다.
오늘의 결론.
그러니까 주작일 수가 없었다. 하나하나 이제 자, 정리하자. 정리하면은 자, 툭 소리?
응. 문 닫히기.
아니 잠깐만 툭 아니 그 하나하나 해가지고 자, 오, 정리해보자.
응.
툭 소리. 아니 이거는 솔직히
이거.
아니, 뭐 하나하나 보여주면서
아니 그냥 보- 야, 너 말해.
오케이 다시 정리해보자.
응. 응.
자, 툭 소리 나는 거.
응.
아, 이거는 그래 백 번 양보해서
응.
그냥 뭐 소리가 나 집에 있을 때도 그냥 뭐 거실에서 그냥 갑자기 뭐 툭 소리 나고 이런 거 있으니까 오케이 이건 백 번 양보해서 오케이.
응.
근데 문 닫히는 것
근데 이게 사람들이 이게 뻑뻑한 문인지를 모르니까.
소리가 그 소리를 들어봐야 돼. 소리를 들어봐야 돼.
여기서, 여기서, 여기서 할까? 아 이거 왜냐면 여기 사무실은 씨발 존나.
씨발 뭐야! 안 때린다 여기서?
여기서 할까? 아 이거 왜냐면 여기 사무실은 씨발 존나.
씨발 뭐야! 아니 그러니까 저 다치는 게 바람 때문에 다치는 모양새야?
아니야, 그건 아니야.
아니 절대 아니잖아.
<laughs>
다치- 바람 때문에 저렇게 인위적으로 다친다고 문이?
내가 누가 민 거야, 문을. 이건.
그럼 또 누가 안에 있었다 이러고
아니 근데 들어갈 때 방 다 보여주잖아. 숨어있을 공간까지 다 보여주잖아.
장롱 장롱 안을 우리가 안 보여줬어.
어?
근데 어떤 강심장이 저기 들어가 있냐고.
그러니까 최소 두 시간 동안 혼자.
어.
아, 만약에 그렇게까지 의심하면 솔직히 할 말 없어. 오케이. 그렇게 딱, 그렇게 하면.
아, 그러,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하면은 진짜 다 주작이야.
근데 뭐 그렇게까지 의심하면 주작이라고 생각할 사람은 그냥 주작이라고 생각하는 게 맞는 것 같아. 두 시간 동안 혼자 저기 안에서 <laughs> 대기하고 있는 거면은, 음, 어, 그 정도까지 할 그거였으면 뭐, 그러면 주작으로 생각하시고, 그거까지 뭐 해명할 그 재주는 없으니까.
하- 소리 아무것도 안 내고. 그 안에 있는 사람 북소리 내고. 음, 음.
마지막, 이거. 그러니까 이거 우리가 사진 찍은 게 아니고 카메라로 확대를 시켜서 보여준 거잖아.
근데 보여, 보면 카메라 움직이잖아, 여기. 봐봐.
카메라를,
핸드폰 화면으로 봐봐.
카메라 안에서도 움직이잖아.
확대했어.
카메라를 우리가, 그리고 우리가 찍은 걸
응. 이대로 찍잖아, 내가.
어, 이대로 찍어서 보여준 거야.
어.
화면에 잘 보이게 하라고.
사람이잖아.
어.
이게 보일까, 진짜.
누가 봐도 얼굴이잖아, 이거는.
그러니까 이게 뭐 대걸레, 뭐 비닐봉,
아, 그러니까 검은 색깔이 머리카락인 부분이잖아, 이게.
그치. 이게 얼- 얼굴이고. 근데 뭐 마, 근데 마네킹?
근데 눈, 코, 입은 또 안 보여.
오케이, 의심할 만해. 마네킹. 마네킹 의심할 만해. 그럼 우리가 갔을 때 있어야지. 그러니까 마네킹이면 다시 올라갔을 때 그대로 있어야지 얘가. 어디 갔는데?
근데 또 이거 보고 바람에 떨어졌다, 뭐 이러면 할 말 없어. 그러니까, 그러니까
그러니까 바람에 떨어진 게 아다리가 이렇게 잠가졌다. 우리가 딱 확인했을 때는 있고 올라가니까 바람이 갑자기 핑 불어가지고 떨어졌다.
근데 이거는 그러니까 의심하려면 끝까지 의심하기 때문에 이게 주작을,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해줘도 해명이 안 할 사람은 안 믿어 또.
태어난 것도 의심해야지. 그 정도. 그러니까 결론은 생방송 진행이었고 약 백 명 가까이의 시청자들이 있었고 생방송 시청자 그 채팅창에는 주작이란 단어가 단 하나도 없었는데 내가 볼 때 유튜브는 그 어느 정도 컷 편집이 들어가니까 내가 볼 때 주작이라고 말 안 하는 사람이 많았던 것 같고, 근데 이 영상은 생방송을 편집한 영상이고 주작을 칠 수가 없는 상황이었다.
응, 응.
그걸 말하고 싶었던 거지, 이 영상에서.